안덕균복지나눔센터 2022년 6월 16일 희망나눔 도시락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봉사팀은 T멤버스에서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아침 일찍부터 오셔서 정성스럽게 반찬 하나하나 만드셨고 지금은 포장 작업 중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부침개, 멸치볶음, 무말랭이, 어묵볶음, 그리고 후원받은 빵. 빵은 수량이 적어서 일부 가정으로 나가게 됩니다. 오늘은 성북구 지역 100가정 그리고 장애인 한 가정 총 101가정으로 나가게 됩니다. 어르신들 날씨 많이 더운데 이 도시락으로 건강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눔은 행동과 실천입니다.